안녕하세요. 6월 10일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시작하겠습니다. The next best thing to do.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가장 좋은 것. 어제와 같은 제목이 되겠습니다. Seek, 찾으라. And ye shall find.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Seek, 찾으라. If you have not found, 아직 찾지 못했다면 seek, 찾으십시오. Ye ask, 너희가 구하여도 and receive not, 받지 못함은 because ye ask amiss, 너희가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것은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amiss라고 하는 말은 wrongly, 잘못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If we ask for things, 만일 당신이 어떤 것들을 구한다면 from life instead of from God. 여기서 instead of란 말은 뭐뭐 대신에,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출처 혹은 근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 그것을 구하는 대신에 from life, 인생의 삶으로부터 오는 것, 그것들을 구한다면 you ask amiss, 당신은 잘못 구하는 것입니다. That is, 즉 you ask from a desire for self-realization, 자기 실현을 위해서, 자기 실현을 위한 갈망에서부터 구하는 것입니다. 자기 실현을 위한 갈망이라는 것은 욕심, 세상의 탐욕으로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from life, 인생의 삶으로부터 구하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 구하는 것이다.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구하는 것, 이것이 바른 구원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13절에 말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 그것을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그 어느 것보다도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The more, 더 비교급, the less. 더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The more you realize yourself, 당신이 자기를 실현하려고 하면 할수록 the less will you seek God. 당신은 하나님을 덜 구하게 됩니다. Seek, 찾으라. And you shall find. 그러면 찾게 될 것이요. Get to work. 그 일을 착수하십시오. 여기서 그 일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 성령을 구하는 것, 그 일을 이제 시작하라. Narrow your interest. 당신의 관심사들을 좁혀나가십시오. To this one, 이것에. 여기서 this one이 가리키는 것은 성령을 구하는 것. 여기에 관심들로 좁혀나가라. Have you ever sought with God? 하나님을 찾은 적 있습니까? 여기서 sought는 seek의 과거분사입니다. 하나님을 찾은 적 있습니까? With your whole heart. 온 마음을 다해서. Or 아니면은 have you only given a languid cry? Languid. 그래서 languid라고 하는 것은 힘없는, feeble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To him, 하나님께 힘없이 그냥 부르짖기만 했습니까? After twinge of moral neuralgia. Neuralgia라는 말은 신경통, 통증을 말합니다. 그래서 moral neuralgia는 심적인 통증, 그것의 twinge, 아픔을 겪은 후에 하나님께 그냥 languid cry, languid는 feeble, 아주 힘없는, 힘없이 cry 하기만 했나요? 부르짖기만 했습니까? 힘없이 부르짖었느냐? 아니면 with your whole heart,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았느냐? Seek, 찾으십시오. Concentrate, 집중하십시오. And 그러면 you will find, 당신은 찾게 될 겁니다. Ho, 이것은 감탄사가 되죠. Everyone that thirsts, 목마른 자는 누구나 come ye to the waters, 물가로 나아오라. 이것은 이사야 55장 1절 말씀입니다. Are you thirsty? 당신은 목마릅니까? Or 아니면은 smugly indifferent. 그래서 smugly라고 하는 것은 잘난 체 하는 혹은 현실에 안주하는. 그래서 그냥 현실에 안주하면서 무관심합니까?
여기서 대시를 해준 것은 smugly indifferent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So satisfied with your experience, 당신의 경험 혹은 체험에 만족하면서 that you want nothing more of God, 하나님으로부터 더 이상 어떤 것도 원하지 않는 그것을 smugly indifferent, 그냥 현실에 안주하면서 무관심합니까? Experience, 우리의 경험, 체험이라는 것은 is a gateway, 들어가는 문일 뿐입니다. Not an end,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Beware of, 뭐뭐를 주의하십시오. Building your faith, 당신의 믿음을 on experience, 당신의 체험 위에 세우려고 하는 것, 그것을 주의하십시오. A metallic note, 어떤 금속성의 어조가, 그래서 metallic은 금속성이라는 것은 냉랭한, note는 음악에서 음표 혹은 음조, 어조를 말합니다. 그래서 당신에게서 냉랭한 그런 어조가 will come in, 나올 겁니다. At once, 즉시. The censorious note, 그리고 비판적인, censorious라고 하는 것은 critical, 그런 냉소적이고 비판적인 그런 어조가 나올 겁니다. You can never give another person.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that which you have found. 당신이 발견한 것, 찾은 것을 결코 줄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당신이 찾은 것, 발견한 것은 experience, 경험, 체험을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 신앙생활에서의 경험, 체험은 좋은 것을 말합니다. 중요한 것을 말합니다. 근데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는 없습니다. 경험, 체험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은 그 바탕 위에 믿음을 세우려고 하는 것, 이거는 잘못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의하라. 왜냐하면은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것은 오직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반석 위에 세워야 되는데 나의 경험, 체험, 거기에 세우려고 한다면 그것은 안 된다. 주의해야 된다. 내가 또한 그런 발견한 것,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you can make him, 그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homesick, 향수병, 즉 그것을 간절히 바라고 그리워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For what you have, 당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 즉 나의 체험, 신앙의 체험, 경험, 이런 것도 다른 사람이 갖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줄 수는 없습니다. Knock, 문을 두드리십시오. And it shall be opened unto you. 그러면 당신에게 열릴 것입니다. Draw nigh to God. 하나님께 가까이 가십시오. 그래서 nigh란 말은 near, 하나님께 가까이 가라. Knock, the door is closed. 문이 닫힌 것을 두드려라. And you suffer from palpitation as you knock. 당신이 두드릴 때 palpitation은 심장의 고동, 심장의 두근거림을 받게 될 겁니다. Cleanse your hands. 손을 깨끗이 하십시오. Knock a bit louder. 더 크게 두드리십시오. You begin to find you are dirty. 당신이 더럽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Purify your heart. 마음을 성결하게 하십시오. This is more personal still. 이것은 좀 더 인격적으로 좀 더 잔잔한 것입니다. You are desperately. 당신은 아주 절실하게 in earnest now. 지금 진지해집니다. You will do anything. 당신은 어느 것도 하려고 할 겁니다. 지금 여기 나온 이것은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4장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10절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때 우리는 palpitation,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 것을 받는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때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cleanse your heart, cleanse your hands, 손을 깨끗이 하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손을 깨끗이 하라는 것은 우리의 행실을 말하죠. 우리의 죄악된 행실, 우리의 더러운 행실을 깨끗이 하라. 그 다음에 purify your heart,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우리가 행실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purify, 성결하게 하라. 그래서 이것은 more personal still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상태가 되면 아주 절실하게 be in earnest, 이제 진지해지게 되고 무엇이라도 하게 될 것이다. Be afflicted, 울어라. Afflict란 말은 괴롭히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가 됐죠. 마음을 괴롭게 하라. 괴로워라. 이 말은 성경에서는 울어라 라고 말했습니다. 울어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9절 말씀입니다. Have you ever been afflicted before God? 하나님 앞에서 당신은 울은 적이 있습니까? 괴로워한 적이 있습니까? At the state of your inner life. 당신의 내적 삶의 상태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괴로워한 적이 있습니까? There is no strand of self-pity left. 거기에는 self-pity, 자기 연민, 어느 한 가닥도 남아있을 여지가 없습니다. 나의 자기 연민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란 얘기죠. But a heartbreaking affliction, heartbreaking, 마음을 찢는 그러한 affliction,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Of amazement, 놀라움으로. To find you are the kind of person that you are. 당신이 이런 사람인가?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고 amazement, 놀람으로 마음을 찢는 아픔이 있게 됩니다. Humble yourself, 자신을 낮추라. It is a humbling business to knock at God's door. 하나님의 문을 두드리는 것은 낮추는 일입니다. 겸손한 일입니다. You have to knock with a crucified thief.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와 같이 you have to knock. 당신은 두드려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두드려야 되냐면 crucified thief, 주님의 좌우에 있었던 그 강도의 마음으로, 그 강도의 마음으로 두드려야 된다. 나는 예수님을 못 박힌 사람이 예수님을 못 박은 사람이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그러한 강도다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아픔을 가져야 된다. To him that knock, 두드리는 자에게 it shall be opened, 문은 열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The next best thing to do. 그 다음 해야 될 가장 좋은 것. 어제 세 가지 중에서 구하라, ask에 대해서 했습니다. 오늘은 seek, 찾으라. 또 한 가지는 knock, 문을 두드리라. 두 가지를 한꺼번에 묶어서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데 이것은 with all your heart, with your whole heart, 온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으라. 성령을 찾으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 성령을 찾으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knock, 두드려라. 우리가 문을 두드릴 때 하나님을 가까이 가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갈 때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The kind of person that you are. 내가 이런 종류의 사람이었구나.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내 안에 죄가 발견이 되고, 그래서 여기선 네 손을 씻어라. 너의 모든 죄악된 행동, 그런 것들을 씻고 더 나아가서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우리의 근본적인 거죠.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우리의 철저히 깨어지고 부서지는 그러한 것을 먼저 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이 발견되고 우리는 거기서 철저히 깨어져야 된다. 그럴 때 우리의 상태가 아무리 어두울지라도, 칠흑같이 어두웠던 우리의 마음 상태라 할지라도 빛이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스위치를 누르면 어둠이 순식간에 사라지듯이 우리의 어둠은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묵상했습니다. 감사합니다.